주님 다시 오시기를 고대하는 마음을 갖는 것뿐만 아니라 행함 또한 같이 동반되어야 한다는 것까지 아주 짧은 시간 동안 방대한 성경의 내용을 배우는 귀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는 히즈킹덤 스쿨 이후로 책임감이 생겼습니다. 우리나라는 청년의 시절에 헌신하여 오신 선교사님들을 통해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을 수 있었고 그 은혜가 우리 세대까지 이어졌습니다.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없이는 살 수 없는 저는 예수님을 하루라도 더 빨리 뵙고 싶은 마음에, 그리고 나 같은 죄인이 한 명이라도 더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기를 원하는 마음에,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참 평안을 누리기를 원하는 마음에 선교와 그에 대한 더 큰 책임감과 기도의 책임이 생겼습니다. 마음이 한층 더 무거워졌습니다. 마음이 무거워진 만큼 주신 은혜를 저버리고 싶지 않은 마음에 히즈킹덤 스쿨 기간 중에 같이 사는 제 남동생과 함께 저녁 12시 기도회를 시작했습니다. 참 많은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그중 한 가지 은혜를 나누자면 어제 12시 기도회를 시작하자마자 동생과 아주 사소한 말투에 대한 그런 다툼이 일어났습니다. 한참을 싸우다가 결국 자기 부인을 하고서 서로 성경을 펴고 말씀을 읽고 묵상을 하고서 기도를 했더니 방금 전까지 죽일 듯이 싸우고 있던 게 맞나 싶을 정도로 서로의 눈빛을 하나님께서 바꿔주셨고 먼저 사과를 하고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게 주님의 마음을 바꿔주셨습니다. 동생이 먼저 저에게 사랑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의 시선을 넘어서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는 하나님의 시선을 허락하시고 상황에서의 잘잘못을 따지기보다 이 상황에서 내가 지은 나의 죄악에 집중하게 하시면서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면서 상황과 잘못보다 동생을 미워하는 죄악이 먼저라고 우선순위를 하나님께서 바꾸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내 마음을 바꾸시는 경험을 했습니다. 또 본가에 계시는 저희 영적 멘토 되시는 부모님과 줌으로 이 12시 기도회를 하라는 마음도 주셨습니다. 이 기도회를 시작하고 부모님과 같이 해보자라는 모든 생각들이 어쩌면 쉽게 할 수 있는 생각일 수도 있지만 만약 히즈킹덤 스쿨을 통해 하나님께서 주신 선교에 대한 무거운 책임감과 받은 은혜를 저버리고 싶지 않은 마음이 없었다면 내가 이렇게까지 하루에 말씀과 기도의 비중을 높이려고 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